제주대 기초연구실 자체 전원공급 센서 및 시스템 연구실 연구 책임자, 제주대학교 메카트로닉스 공학전공 김상재 교수. 세계는 지금 신재생 에너지 시대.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기존 피스톤 엔진 자동차에서 축전지, 즉 전기만을 이용해 달리는 전기 자동차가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환경보호에 대한 문제의식뿐만 아니라 거듭된 연구를 통해 오래가지만 더 작고 충전도 쉬운 형태의 축전기들이 개발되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축전기가 단순히 전기를 저장하는 것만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낸다면 어떨까요? 축전기를 충전할 필요가 없거나 적어도 충전 시간은 줄이고 충전 주기는 늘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에너지를 생성하는 발전과 만들어진 에너지를 저장하는 축전이 분리된 형태의 충전기로는 소형화와 효율 향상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제주대학교 김상재 교수 연구팀이 미국 조지아텍 왕종린 교수팀과 함께 발전과 축전이 함께 이뤄지는 일체형 축전기를 개발한 것도 이에 대한 문제 해결 의식 및 지리적으로 고립된 지역에 전력 공급 시스템을 위한 외부 전원이 필요 없는 고효율 고성능 전력 저장 소자의 개발 방법 모색에서 시작했는데요. 제주대학교는 연구를 통해 외부 전력 공급 없이도 압전 소재에 가해지는 작은 힘들을 전기로 변환시킴으로써 자체적으로 에너지의 생산과 저장을 동시에 해내는 반영구적 사용 가능 소자를 개발하였습니다. 이 소자는 안전 소재로 된 분리막이 번개를 일으키는 토르의 망치가 되어 축전기에 숨어 있다가 외력이 작용하면 분리막의 전위가 형성되어 이온 이동을 유도, 전기를 생성하고 저장하는 원리입니다. 제주대학교는 장기간 다양한 실험을 통해 초고용량 축전기에 압전 소재를 접목한 일체형 축전기의 전류, 전압 특성에서 외력이 가해질 때 피크 구조가 발현하는 새로운 현상을 발견하여 이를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스를 통해 발표하였습니다. 그에 따라 최초 개발 시 소재의 충전 전압이 영 점 일 볼트에 불과했던 것을 현재 영 점 칠 볼트까지 향상시켰습니다. 이는 엘이디의 점등 및 트랜지스터의 동작, 간단한 장난감에 적용시킬 수 있는 수준이지만 실용화가 가능한 일 점 오 볼트 정도의 충전 전압으로 발전시키면 충전할 필요 없이 반영구적 구동이 가능한 스마트 장난감부터 휴대용 의료기기, 웨어러블 전자기기 등의 적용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와 같은 모니터링하는 방법을 발전시킨다면 외부 전원 없이 기계적 움직임만을 활용한 유연하고 입을 수 있는 자체 전원 공급원의 개발은 물론 주행 중 차체에 전달되는 진동의 힘으로 발전하는 전기 자동차 등 우리 생활에 밀접한 기술들의 개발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걸으면서 충전되는 외골격 로봇이나 바퀴가 회전하는 힘으로 충전되는 전기 자동차, 제주대학교는 기기의 대용량화를 통해 외부 전원 없이도 기계적 움직임만으로 자가 발전하는 각종 기계와 전자장치의 보조전원 개발을 통해 우리 모두가 친환경 에너지 생산자이자 소비자가 될 수 있도록 연구와 개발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깨끗한 세상, 소규모 친환경 그린 에너지의 미래는 제주대학교 나노재료 및 시스템 연구실이 힘차게 만들어갑니다. 지구공존을 위한 친환경 에너지원 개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